포켓몬 카드 게임 포켓이 정식 출시된 지부터 약 한 달이 흐른 시점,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까지의 포켓몬 카드 게임 포켓의 괜찮은 부분과 별로인 부분을 함께 정리해봤습니다. 아마 공감이 가는 부분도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과연 어떤 부분이 있을지 보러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포켓 백과사전입니다. 포켓몬 카드게임 포켓은 현재 2024 게임 어워즈의 최고의 모바일 게임 부문의 후보로 선정되었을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구사하고 있으며 전 세계에서 다운로드 수도 3천만을 돌파한 상황인 만큼 그 인기가 대단하다고 할 수 있죠. 그만큼 게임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매일, 매주마다 토너먼트도 개최되고 있으며 여러 덱들도 연구도 되는 만큼 대부분의 TCG류 게임들이 그렇듯 고착화되고 고인물만 남게 될 수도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부분은 게임을 운영하는 운영사 측에서 긍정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지속적으로 사람들이 즐길 수 있도록 해주면 될 테고, 여태까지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제가 느낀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인 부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긍정적인 부분부터입니다. 일단 제일 좋은 점은 아무래도 게임 한 판 하는 속도가 빠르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기본적인 모바일의 TCG류 게임들이 게임 한 판 하는데 10분에서 20분 정도 걸리는데 비해 포켓의 경우 한 판당 5에서 7분 정도 걸리다 보니 상당히 빠르고 속도감 있는 게임 플레이가 가능한 점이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덱 구성 시 한 덱에 20장으로만 설정이 가능하고 배틀도 총 3마리의 포켓몬만 쓰러뜨리면 되는 등 속도감이 있는 전개를 펼쳐나갈 수 있게 만든 룰 자체가 그 몫을 차지하겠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게임을 빠르게 끝낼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하면 장점일 수 있겠습니다. 심지어 빠른 템포의 게임에서조차도 덱이 말리는 경우도 발생하고 진화를 시키고 상대를 공격하기 위해 포켓몬 후퇴나 상대 포켓몬 강제 교체 등 여러 심리전도 걸 수 있는 부분까지 잘 녹여져 있어서 많은 전략이 오가는 느낌도 들고요. 게다가 전 이 빠른 템포의 게임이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 또 다른 생각도 있는데 뒷부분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방금 말씀드렸던 빠른 게임 속도와도 연관되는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유는 20장으로만 구성이 가능한 카드덱이라는 점에서 이미 현재 존재하는 200개가 넘는 카드들을 토대로 여러가지 덱을 구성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인데요. 물론 지금은 아직 정식 출시된 지 한 달밖에 되지 않았고 앞으로 3개월에 한 번씩 신규 확장팩과 신규 확장팩 출시 한 달 반 뒤에 출시되는 부스터팩을 통해 더욱더 많은 카드들이 등장할 예정이라 이후에는 더욱더 많은 덱들과 조합이 등장하겠죠. 그만큼 사람들이 플레이할 수 있는 가짓수와 요소, 고착화되지 않는 덱의 다양성 등 게임을 플레이함에 있어서 특정 카드가 사기라 계속해서 상위 티어에 위치하면 그만큼 떠나가는 사람들이 많지만 그걸 잘 잡아줄 수 있는 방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출시 초반만 해도 피카츄 EX deck이 1tier deck이었지만 지금은 1tier deck에는 보이지 않는 만큼 현재 부스터팩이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조차 많은 덱들이 연구되면서 상위권 덱이 계속 바뀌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점만 보더라도 서로 상성으로 물고 물린다든지 심리전을 요구한다든지 파해법이 등장하는 등 다양한 덱이 등장하는 만큼 장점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장점으로는 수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카드게임은 카드의 수집이 핵심이기도 하죠. 특히 포켓몬 카드게임이나 유희왕 같은 류는 실물 카드도 존재하는 게임이다 보니 뽑기에 따라 스알, 스알, R 등등 등급에 따라 resell 가격이 훨씬 비싸게 팔리기도 하는 등 2차 거래 시장도 상당히 활발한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직 포켓은 거래 기능이 나오진 않았지만 추후 오픈될 이 거래 기능에 포함되는 부가적인 기능들이 추가되고 개선된다면 더더욱 모바일을 넘어 현실에서의 2차 거래처럼 더욱 수집 욕구를 자극할 수 있는 배틀 외에 또 다른 게임을 할 만한 것을 제공해주는 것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모바일 게임에서만 즐길 수 있는 이머시브 카드나 배틀에 내보낼 때의 효과 장착 등은 포켓몬 카드 게임이라는 장르를 더욱 몰입감 있게 게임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장치가 되는 만큼 카드 자체를 모으는 재미도 충분히 제공하는 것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카드팩 뽑기 자체도 진동이 울리거나 카드팩을 찢는 효과음과 같은 요소를 통해 실제 카드팩을 까는 듯한 느낌을 제공하는 만큼 카드를 뽑고 수집을 하는 재미를 만들어주기에 충분하다고 느끼기도 합니다. 물론 그 외에도 하루에 두 팩을 뽑고 챌린지로 카드 한 장 더 가져가는 등의 장치들을 실제 수집에서 게임으로 이어지도록 도와주는 요소라 칭찬할 만도 하죠. 하지만 아무래도 모바일 게임이자 TCG라 그런지 과금적인 요소가 존재하는 데다가 모든 카드를 모으기 위해 확률 요소까지 존재하다 보니 과금을 통해 이미 카드를 다 얻게 된다면 그만큼 당연하게도 수집 컨텐츠를 즐길 거리가 사라지긴 하겠지만 시크릿 미션도 있는 만큼 여러모로 수집의 요소를 잘 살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제 단점입니다. 아무래도 다양한 덱의 등장이라 말씀드렸던 장점에 반하는 단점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다양한 덱이 등장하는 만큼 포켓몬 카드들의 기술에 따라 배틀을 즐기게 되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하겠습니다만 대부분의 포켓몬 카드들이 운적인 요소가 너무 심해요. 뭐만 하면 동전 던지기입니다. 이슬이도 동전 던지기, 수면도 동전 던지기, 마비도 동전 던지기, 구멍 파기도 동전 던지기, 심지어 에너지 주입도 동전 던지기, 아니 뭐 다 동전 던지기예요. 확률적인 요소가 좋으면서 안 좋은 점이 뭐냐면 그만큼 운만 터지면 아무리 강력한 덱을 만난다 하더라도 이길 수 있지만 운이 안 터지면 한없이 패배하는 고점과 저점이 너무 상극이기 때문이에요. 물론 운이 터지면 도파민도 터지니까 그 맛에 게임을 한다고 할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카드 배틀은 제한된 풀에서의 심리전도 중요한 요소인데 너무 운에만 맡기는 게임이라 게임이 너무 가벼워진다고나 할까요? 앞으로 나올 신규 확장팩들에서는 이런 운적인 요소가 좀 줄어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의 운영을 지켜봐야 알겠죠. 물론 도파민도 터지겠지만 그래도 확률 요소를 좀 줄인다면 더 좋지 않을까 싶어 단점에 넣어봤습니다.
다음으론 후공이 너무 우세하다는 점을 단점으로 들 수 있겠네요. 이 부분도 사실 카드들이 아직 많이 안 나와서 좀 더 개선되는 방향으로 카드들이 나올 수 있으니 쉽게 예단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후공이 너무나도 유리합니다. 나시 EX, 또도가스, 켄카, 이슬 등 선공으로 괜찮은 카드들이 요즘 연구도 되고 있는데요. 이 카드들은 모두 에너지를 주자마자 진화해서 공격을 한다는 조건이라 그나마 쓸만한 거지, 실제로 이런 성능의 카드가 거의 없는 것도 한몫하기 때문에 후공은 에너지를 먼저 채운다는 점에 우세하다는 게 변하지는 않다고 볼 수 있죠. 물론 아직 출시된 지 한 달밖에 안 됐다 보니 카드풀이 적어서 발생하는 부분이란 점을 감안할 수 있지만 그만큼 선공으로도 쓸만한 괜찮은 포켓몬 카드들이 많이 추가되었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이건 한국에만 해당하는 걸 수도 있겠습니다만 카드를 다 모으고 플레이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게 배틀밖에 없지만 이 배틀조차도 랭크가 아니라 일반 게임이다 보니 덱을 사용하면서 게임을 해도 성취감이 그렇게 높지가 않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게임을 해도 내가 이겼는지 졌는지에 대한 내역도 볼 수 없는 데다가 친구의 플레이를 관전도 할 수 없는 만큼 누군가와 지속적으로 한다는 느낌보다 혼자 플레이하는 느낌이 더욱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게다가 이벤트를 열기는 하는데 이 이벤트조차도 하루 정도면 다 깨버리니 그 이후부터는 RPG처럼 키운다는 목적의식도 사라지고 롤처럼 티어를 올린다는 목적도 안 생기는 등 동기부여가 많이 약하다거나 할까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채워주는 컨텐츠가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또 빠른 템포와의 장점과도 연결되는 단점인데요. 아까 뒷부분에서 말씀드리겠다고 했던 부분입니다. 바로 빠른 템포로 인해 스텝을 놓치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만큼 템포가 빨리 끝나버리니 이제 뭘 하는 게 좋은지가 감이 안 잡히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한 덱으로 계속해서 이겼으니 다른 덱으로 갈아탄다 해도 뭔가 빨리빨리 끝나면서 덱 운영 방법 마스터가 끝나버리니까 재미가 반감되는 느낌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도 이 부분도 충분히 나중엔 추가되면서 개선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초창기 포켓몬고도 컨텐츠가 없다고 얘기가 많이 나왔지만 꾸준한 업데이트와 개선을 통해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요소들을 추가해줘서 장기적으로 사랑받는 게임이 되었으니깐요. 여기까지 한 달 동안 플레이하면서 느낀 포켓몬 카드 게임 포켓에 대한 장단점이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아직 정식 출시 후 한 달이기 때문에 많은 개선 요소 및 업데이트 요소가 있다는 점, 그리고 TCG류임에도 불구하고 포켓몬 IP와 함께 합쳐진 게임이기 때문에 유저 유입적인 측면에서는 장기적으로 운영한다면 좋을 수도 있다는 생각. 마지막으로 한 달 만에 평가를 하는 것은 아직 섣부른 기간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앞으로 충분히 더욱 많은 장점들이 등장할 거라고 생각하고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용들에 대해 공감이 되는 부분도 있을 거고 본인이 생각했을 때 장점이나 단점이라고 생각했는데 나오지 않는 부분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앞으로의 업데이트도 기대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즐게 마세요.